영업에서 마인드가 중요하다는 말은 여러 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계약이 잘 되지 않아서 관리자분께 코칭을 받았더니 간절함이 부족해서 그렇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간절함을 가지고 고객을 대했는데 여전히 결과가 좋지 않고 또 다시 코칭을 받으면 이번에는 너무 조급해서 그렇다. 여유를 가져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유를 가지고 일을 했더니 뭔가 고객이 더 멀어지는 느낌이 들고 정말로 답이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이런 상황을 경험해보지 않으셨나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딱히 코칭을 받아도 답이 없으니까 참 답답하고 화가 나기도 합니다. 간절함이 과하면 어떻게 될까요? 또 여유라는 느낌은 측정할 수도 없는 추상적인 부분인데 우리가 필요하다고 해서 억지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일까요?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간절해야 된다, 여유를 가져라 이런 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험 영업을 할 때 꼭 필요한 것은 바로 관점과 태도입니다. 마인드를 억지로 만들어내려고 하는 것보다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고객과 일치했을 때 자연스럽게 마인드가 나오도록 만드는 것이 훨씬 더 쉽게 가는 길이라는 것이죠. 아, 우리가 영업을 시작할 때 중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목표에 대한 방향과 두 번째, 역지사지로 상대방의 입장에 대한 이해를 하는 것. 이 두 가지가 핵심인 것입니다. 거꾸로 생각을 해보죠. 만약에 내가 시간을 내서 친구나 지인이 아닌 누군가를 만난다면 만난 이유가 무엇일까요? 결과부터 생각하면 답이 보입니다. 무언가 가치가 있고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모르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굳이 시간을 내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굳이 시간을 써서 손해를 보고 싶진 않으니까요. 유명한 운동선수들은 본인의 역량을 제대로 발휘하기 위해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합니다. 골프 선수인 타이거 우즈나 역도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인 장미란 선수도 이미지 트레이닝이 많은 도움이 됐다고 하는데요. 이 이미지 트레이닝을 할 때는 먼저 결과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 필요한 세부적인 것들을 구체적이면서도 자연스럽게 떠올리죠. 자, 우리도 결과를 추론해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미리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마지막 결과는 둘 중 하나입니다. 고객이 계약을 하고 고맙다고 느끼거나 결과 없이 연락이 끊어지거나 고객 입장에서는 시간 낭비라고 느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결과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고객에게 도움이 되는 가치를 전달한 사람과 제대로 전달하지 못한 사람, 이 두 가지로 나눠지는 것입니다. 즉, 계약이 나왔다는 것은 고객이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한 결과물인 것이죠. 따라서 고객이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하기 위해서는 과정에서 실제로 도움이 되는 가치를 전달해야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역지사지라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영업 시작 전부터 이렇게 내가 고객에게 도움을 주려고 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나눠지게 된다는 것이죠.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고객을 도와주려는 마음입니다. 이 내용이 이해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과가 좋지 않은 경우는 가치 전달보다 내가 돈을 버는 것이 우선되어서 조급함을 갖는다거나 고객 입장에서 바라보고 이해하려는 노력보다는 내 입장에서 필요한 말을 먼저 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고객 입장에서는 나의 돈을 노리고 있다는 인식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하게도 신뢰는 떨어지고 계약은 멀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치명적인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 또한 반대로 너무 여유를 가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사실 어디까지가 여유인지도 참 애매합니다. 자칫 여유가 지나치면 무관심으로 느껴져서 진심이 느껴지지 않는다거나 고객 입장에서 볼 때 하려면 하고 말려면 마라 이런 식으로 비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적극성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고객에게 정말로 도움이 되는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제대로 전달할 기회를 놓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결국 나의 간절함이 조급함이 되지 않도록 하면서도 고객에게는 꼭 필요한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리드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말하면 또 복잡하고 어렵다고 느껴지실 수가 있는데요. 좀 더 쉽게 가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전혀 어렵지가 않다는 겁니다. 명확한 해결책은 머리로 복잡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때에 따라서 다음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하죠. 고객을 도와주고자 하는 방향성과 역지사지에 대한 이해에서 만들어진 저의 레벨업 시스템으로 감정에 대한 완급 조절과 적절한 타이밍에 맞춰서 고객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제가 보험 설계사분들에게 전달하는 가장 중요한 가치인 것입니다. 자, 오늘 내용도 많은 설계사분들에게 진심으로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시고도 구독을 안 누르셨더라고요. 구독, 알람 설정하시면 앞으로 보다 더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정말로 도움되는 영상들로 찾아뵐 테니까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대표티비의 서대표였습니다.